형제는 같은 뿌리에서 자라지만 서로 다른 하늘을 향해 자란다. 한 방에서 잠든 아이도 세월이 흐르면 다른 길 위에 서게 된다. 억지로 붙잡으면 흩어진다. 흐르는 강물은 막을수록 더 거세진다. 형제가 멀어지는 것은 잘못이 아니다. 그것은 자연의 순리다. 가까이 있는 것이 사랑의 증거는 아니다. 멀리 있어도 마음이 가까울 수 있다. 서로 다른 길을 가도 좋다. 중요한 것은 그 길에서 행복한가이다. 형제라는 이유로 매달리지 마라. 각자 가야 할 길이 있다. 억지로 모이면 갈등이 자란다. 자연스럽게 만나야 기쁨이 있다. 도움은 여유가 있을 때 주는 것이다. 의무가 된 도움은 관계를 무겁게 한다. 기대는 실망을 낳는다. 기대를 버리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멀어진 거리를 슬퍼하지 마라. 그 거리는 서로의 삶이 자란 증거다. 형제는 평생 함께 가는 동반자가 아니다. 한 시절을 함께한 인연이다. 각자의 삶이 우선이다. 그것이 이기심이 아니라 성숙함이다. 부모님이 계실 때는 모일 이유가 있다. 부모님이 떠나면 이유도 사라진다. 거리는 몸을 떼어놓을 뿐 마음을 떼어놓지 않는다. 가깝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멀다고 나쁜 것도 아니다. 형제의 삶을 판단하지 마라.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존중이다. 성공과 실패가 갈라놓는 벽은 비교라는 그림자에서 생긴다. 형제의 행복은 내 행복이 아니다. 그러나 행복을 빌어줄 수는 있다. 억지로 연락하지 않아도 된다. 생각날 때 마음으로 안부를 전하라. 가까움은 자주 만남에서 생기지 않는다. 서로의 선택을 존중할 때 생긴다. 형제는 과거의 기억 속에 살고 우리는 현재의 삶 속에 산다. 추억은 간직하되 현재를 얽매이게 두지 마라. 형제라는 이유로 자신을 희생하지 마라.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이 먼저다. 각자의 바다가 있다. 그곳으로 흘러가게 두어라. 떠나는 이의 등을 잡지 말고 그 길이 평안하기를 기도하라. 만나지 않아도 그리워할 수 있다. 말하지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 형제의 선택을 비난하지 마라. 그 선택이 그를 만든다. 각자 다른 씨앗을 품고 있다. 같은 땅에서도 다른 꽃이 핀다. 형제의 길과 나의 길이 다르듯 행복의 모양도 다르다.
의무감으로 만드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자발적으로 만든 관계가 오래간다. 가장 큰 사랑은 간섭이 없는 사랑이다. 도움이 없다고 섭섭해하지 말고 도움을 줬다고 생색내지 마라. 멀리서 바라보는 것이 더 깊을 때가 있다. 거리 속에 평화가 깃든다. 형제와의 관계에 죄책감을 느끼지 마라. 그것은 삶의 변화일 뿐이다. 사람의 우선순위는 변한다. 형제보다 건강이, 추억보다 현재가 소중해진다. 서로의 다름을 틀림으로 만들지 마라. 다름은 풍요로움이다. 형제는 평생의 의무가 아니다. 그저 귀한 인연일 뿐이다. 잦은 만남이 사랑의 증거는 아니다. 진심이 머무는 곳이 사랑이다. 형제끼리 경쟁하지 마라. 비교는 애정을 시들게 한다. 말보다 침묵이 더 진실할 때가 있다. 자주 보지 않아도 된다. 자주 생각하면 된다. 형제라는 이름에 갇히지 마라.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나야 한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이다. 같이 자랐지만 같이 늙어갈 필요는 없다. 세월이 갈수록 형제는 추억이 된다. 추억은 마음속에 두고 현실은 각자의 길에서 살아라. 멀어진 관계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은 자연의 흐름이다. 각자의 행복이 형제관계의 완성이다. 형제에게 바라지 마라. 바람이 멈추기를 기다리지 않는 것처럼 마음은 기대가 적을수록 평온하다. 가까움은 시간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마음의 방향이 같을 때 생긴다. 형제와의 거리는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물러나는 것이다. 서로의 삶을 묵묵히 바라보라. 말 없이도 전해지는 것이 있다. 형제의 선택이 이해되지 않아도 그 길을 허락하는 것이 사랑이다. 나와 같지 않음을 받아들이면 서운함이 줄고 존중이 자란다. 사람은 변한다. 형제도 예외가 아니다. 변한 모습을 탓하지 마라. 그 변화는 그 사람의 시간이다. 어릴 적 형제는 세상의 전부였다. 성인이 된 형제는 세상의 일부일 뿐이다. 과거의 친밀함을 현재에 강요하면 관계는 무너진다. 서로의 삶에 간섭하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배려다.
형제를 떠올리며 웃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멀어졌다고 잃은 것이 아니다. 다만 다른 모습으로 남은 것이다. 형제의 길과 나의 길이 교차하지 않아도 서로의 발걸음을 축복할 수 있다. 거리는 사랑을 약하게 하지 않는다. 오히려 오래 지속시키기도 한다. 형제에게 짐이 되지 말고 형제를 짐 지우지 마라. 나의 삶은 나의 몫이고 그의 삶은 그의 몫이다. 형제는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기억의 한 페이지다. 간혹 생각날 때 웃을 수 있는 관계, 그것이면 족하다. 서로의 안부를 매일 확인할 필요는 없다. 중요한 순간에 떠올리면 된다. 형제와의 거리를 재지 마라. 마음이 닿으면 거리는 의미가 없다. 과거에 머물면 현재를 잃는다. 형제라는 이름 뒤에 숨지 마라. 사람 대 사람으로 서야 한다. 형제의 인정이 없어도 삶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인생은 혼자 걸어야 하는 길이 더 많다. 형제도 그 길을 각자 걷는다. 같은 피를 나눴다고 같은 꿈을 꾸는 것은 아니다. 서로 다른 꿈을 꾸는 것도 아름답다. 비교는 형제 사이를 멀게 하고 인정은 형제 사이를 가깝게 한다. 부모가 남겨준 것은 피와 기억뿐이다. 그 이후의 관계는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면 관계는 더 빨리 지친다. 형제 사이에 필요한 것은 노력보다 여유다. 가장 편안한 형제는 있어도 부담 없고 없어도 허전하지 않은 형제다. 인생에서 진정한 관계는 필요할 때만이 아니라 원할 때 만나는 것이다. 형제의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그저 지켜봄이다. 서로의 삶에 간섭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평화를 지킨다. 말로 확인하지 않아도 마음은 알고 있다. 형제가 멀어졌다고 해서 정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 정은 거리에 흔들리지 않는다. 억지로 친밀함을 만들지 마라. 그것은 금세 부서진다. 진심은 강요해서 자라지 않는다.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도 사랑하는 마음도 지나간다. 감정은 머물지 않는다. 다만 흘러갈 뿐이다. 형제의 길이 험하더라도 대신 걸어줄 수는 없다.
그저 바라보고 그 길의 끝이 평안하기를 빌 뿐이다. 서로의 삶은 다르게 흘러간다. 그 다름을 기쁘게 여겨라. 나의 길이 옳다고 그의 길이 틀렸다고 단정하지 마라. 다른 방향의 핀 꽃이 더 아름다울 수도 있다. 형제를 가르치려 하지 마라. 그는 나의 제자가 아니다. 형제를 시험하려 하지 마라. 그는 나의 증인이 아니다. 형제에게 내 기준을 강요하지 않으면 갈등은 줄어든다. 형제에게서 모든 것을 얻으려 하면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형제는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그저 한 장면일 뿐이다. 그 장면이 빛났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과거를 붙잡으면 현재를 놓친다. 형제와의 거리를 재지 마라. 마음이 통하면 거리는 사라진다. 멀어진 지금이 불편해도 그 불편 속에 자유가 있다. 모든 인연은 흐른다. 형제 인연도 예외가 아니다. 인연을 억지로 묶으면 그 매듭이 상처가 된다. 서로의 삶에 여백을 두어라. 그 여백이 관계를 숨쉬게 한다. 자주 만나야 하는 관계보다 오래 기억되는 관계가 더 귀하다. 만남이 줄어들어도 마음이 줄어들 필요는 없다. 형제를 이해하려 애쓰지 마라. 그저 받아들여라. 이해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수용은 지금 당장 가능하다. 형제의 삶은 그의 책이다. 그 책을 읽을 수는 있어도 대신 쓸 수는 없다. 서로의 책을 존중하라. 그것이 형제의 예의다. 형제라는 인연은 시작이 있고 그 끝은 누구도 알 수 없다. 함께 웃던 날이 있었고 서로의 등을 바라보던 날이 있었다. 멀어졌다고 해서 잘못은 아니다. 가까웠다고 해서 의무도 아니다. 인생의 길은 하나가 아니고 행복의 모양도 하나가 아니다. 서로의 길을 존중하는 것이 사랑이고 서로의 선택을 받아들이는 것이 성숙이다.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 길이 평안하기를 빌어주어라. 만나지 않아도 사랑할 수 있고 멀리 있어도 그리워할 수 있다. 그 마음만 지킨다면 형제는 언제나 마음속에 함께 있다. 오늘도 각자의 길에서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는 것. 그것이면 충분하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